여기는 해발 약 한 600m 이렇게 되는데, 오늘 눈도 많이 오고 춥기도 굉장히 춥습니다. 그래가지고 핸드폰이 작동이 잘 안됩니다. 올라올 때 배터리 잔량이 한 80% 됐었는데, 영상을 한 커트 잠깐 찍었는데 9%대로 떨어져 가지고 작동이 안 돼서 <laughs> 못 찍고 있다가 지금 보조 배터리를 이용해서 지금 찍고 있습니다. 너무 춥습니다. 지금 해발 한 700m 정도까지 올라왔는데 너무 춥고 지금 이거 핸드폰 카메라도 자꾸 꺼지고 그래가지고 영상을 제대로 찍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은 제가 예전에 종양 표지자 수치가 너무 많이 올라가 가지고 걱정을 많이 했을 때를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때는 한 3개월에 한 번씩 검사를 했는데 검사할 때마다 계속 수치가 올라가 가지고 암이 재발하는 게 아닌가 해서 걱정을 굉장히 많이 했었습니다. 그렇다고 가만히 앉아서 걱정만 할 수가 없어 가지고 저는 운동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3시간, 4시간 운동을 하던 것을 5시간, 6시간, 많게는 7시간까지 계속 산에 오르락 내리락 하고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그것이 저한테는 제대로 맞았던 것 같습니다. 이게 암이 산소를 싫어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숨이 이게 차도록 운동을 꾸준히 많이 하면 그만큼 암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저는 운동을 해서 땀을 흘리고 이렇게 하면 몸도 개운하고 가벼워지는 것을 느낍니다. 여러분들도 운동을 꾸준히 하세요. 기왕이면 이 평지 걷는 것보다는 낮은 산이라도 조금씩 걸어보세요. 그래서 얕은 숨을 쉬지 마시고 숨을 깊게 들어 마시는 그런 운동을 하세요. 그러다 보면 암이 산소를 싫어하니까 암을 치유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종양표지자 수치가 많이 올라간다고 해서 가만히 앉아서 걱정만 하시면 안 됩니다. 물론 의사 선생님하고 상의도 하셔야 되고 병원 치료도 받아야 되시겠지만 또 저 같은 경우는 저 나름대로 터득한 방법이 산에 다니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산에 다니다 보니까 병원에 가서 다른 치료는 안 받고 그냥 검사만 했는데도 나중에 지나서 이렇게 보니까 결과도 좋은 결과를 얻었고, 그래서 제가 생각해 보니까 산만큼 좋은 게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낮은 산이라도 꾸준히 다니면서 운동을 하세요. 그러면 오늘도 행복하시고 즐거운 하루를 보내십시오. 지금 바람이 여기는 해발 한 700m 여기 정상에 올라와 가지고 바람도 너무 많이 불고 지금 눈발은 그쳤는데 지금 나무에 이렇게 내려앉았던 눈들이 날려가지고 굉장히 춥습니다. 예. 그러면 행복하십시오.